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힘내서 이 아침에 오신 거 정말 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할렐루야. 예, 우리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후회 없이 하나님 앞에 아, 드려지고 함께 기도함으로써 여러분도 응답받고 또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에 아, 정말 반드시 반드시 아, 이번 주에도 큰 열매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주일날에 이제는 제가 기도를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지난 주일에도 이제 오전 예배가 다 끝나고 음, 이젠 저녁 예배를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 또 드렸잖아요. 왜냐면은 뭐 예배를 그냥 더 드리자 그런 차원보다도 혹시라도 또 오전에 오지 못한 친구들 중에 사람들 중에 저녁에는 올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다 해서 갑작스럽게 어, 그렇게 추가를 하게 되어서 이제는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 기도하는 분들 또 전도하는 분들 다 이제는 예배 끝나고 점심 드시고 또 다들 이제는 흩어져서 전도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저기 호수공원에도 나가시고 여기 근처에 근린공원이든 어디든 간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있을 법한 곳, 바람은 좀 불었지만 날은 따뜻했기 때문에 하는데, 아, 저도 역시 저녁 예배를 준비는 해야 되지만 그리고 어, 또 현장에 나아가긴 또 할 일들이 있고 불안해가지고 근데 뭔가 막 더 하나님께서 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주일날 오후에 계속 여기 본당 와가지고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서 뭐 합니까? 와야지. 근데 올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 성전을 주님께서 꼭 채워주세요 하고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근데 제가 뭐 그 계속 뭐 세 시간, 네 시간 여기 가만히 있으면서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한 시간 정도 와서 기도하다가 또 가서 설교 준비하다가 또 와가지고선 또 기도하다가. 근데 놀라운 것은 기도를 할 때마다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아, 지금 친구들 무더기로 놀고 있던 친구들을 만났는데 여기에서 한 열 명 정도 간대요. 또 기도하면은 어, 또 어떤 얘네들은 일진 같은데 어, 한 열두 명 간대요. 그러니까 이따가 뭐 스타렉스 저거 교회차 좀 써도 되나요? 애들 픽업해도 되냐고. 그런 연락들이 내용들이 이렇게 또 올라온 것을 보면서 아, 기도해야겠다. <laughs> 기도는 진짜 해야겠다. 현장에서 뛰는 여호수아와 같은 존재들, 또 그 산 위에서 기도하는 모세와 같은 존재들, 함께 나아갈 때 결실이 있을 것이다. 그 확신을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 있거든요. 우리가 현장에 나아가서 전도하는 이들, 또 그들도 중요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여러분들도 너무나 중요하고 함께 교회의 멋진 부흥의 주인공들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또 개인 기도 제목도 다 갖고 오셔서 기도하시고, 나만 위해서 기도하면 그건 별로 하나님 앞에 응답받을 생각할 것도 없는데, 내가 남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먼저 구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나의 형편도 살펴봐 주시기를 기도할 때 더 강력한 능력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잘 오셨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도 계속 격려하셔서 우리 힘을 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니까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엊그저께도 와, 백사십 명 넘게 왔다, 놀랍다, 우리 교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셨다. 뭐 물론 그들이 얼만큼 남느냐, 그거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며 또 애써야 될 문제지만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보게 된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말이에요, 말. 자, 함께 따라할까요? 말. 자, 십사 절 읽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말다툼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자, 보니까 망하게 한대요. 유익도 없고 듣는 사람들 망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말다툼하는 사람들, 말다툼하는 사람들. 그 여러분 참고로 이번에는 이제 전도할 때 저희는 한 분이 왔을 때 그래도 최대한 그 전도 같이 한 두 명까지는 그냥 이렇게 어, 그 함께 전도한 것으로 저희들이 친다고 했어요. 어, 왠 줄 알아요? 십일 년 전에 우리 이거 할 때 그때는 어땠는지 몰라요. 나는 분위기도 모르고 그때 상황도 모르는데 그냥 구전으로 이제는 내려오는 말이 뭐냐면은 그때 전도하는 분들이 많이 싸웠다는 거예요. 왜 싸웠어요? 왜, 왜 싸웠냐고 하니까 네가 데리고 왔냐? 내가 데리고 왔냐? 한 명 더 올리려고 그, 그 짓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야 그래 두 명 해라 두 명. 그래서 이번에는 아직까지는 안 싸우고 있는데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또 언제 싸울까 봐. 그래서 제가 이제는 그 전도 나갈 때 절대로 두 명까지 같이 짝 뛰어서 나가라. 세 명 가지 마라. 세 명. 세 명이서 갔다가 그럼 네 이름 쓰냐 내 이름 쓰냐 또 그러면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이제는 망하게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이때 또 조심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처음 오는 분들한테 말 조심해야 돼요.
이번에 오전에도 어떤 그 어떤 분이 이제는 교회 오시다가 안 오시는 분, 이제는 또 심방 가서 어떻게 오겠다고 하는데 마침 그때 같이 있던 조카가 있어요. 이제 이십 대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아, 예쁜 아가씨인데, 아가씨인데 이제는 조카예요, 조카. 같이 식당 일 돕고 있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제 토요일 날 저기 우리 사모랑 같이 거기 심방 갔다가 만나서 꼭 오라고, 오고 싶대. 그래서 오라고 했어요. 딱 왔는데 여기 로비에서 어떤 사람이 쓸데없는 말을 했어. 아유, 아주 마누라를 잘 얻었네요. 그랬대요. 조카한테. 우리 교회 얘기라고. 그 이제는 말 조심을 해야 돼요. 말 조심. 처음 왔다가 교회 오자마자 처음 듣는 말이 삼촌 나보다 그래도 거의 이십 살 많은 삼촌 거기 아내냐고 막 그런 말 들어가지고선 굉장히 애가 당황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고마운 게 애가 밝아서, 그리고 예배 때 은혜 받아서 울고, 그 우는 게 그 말 들어서 우는 건지 은혜 받아서 우는 건지 난 그것까지는 잘 모르지만 적어도 사진 찍을 때 얼굴은 그래도 밝았으니까 너무 감사한데 말을 참 조심해야겠다. 정말 처음 오는 분들 상처 안 받게 해야겠다. 자, 저녁 예배 때 왔던 친구들은 이미 니코틴 향이 진하게 배인 애들이에요. 교회 오기 전에도 담배 뻑뻑 피고 예배 때는 담배 피는 거 아니야 하고 교육시켜서 딱 들여보냈는데 이미 과거에 그런 물, 그런 물이 아니라 그런 활동을 해보셨던 분들은 이제 그런 아이들의 어떤 성향이나 그런 아이들이 그럴 수 있다 하고 하는데 어떤 분들은 수군거리는 거예요. 아우 담배 냄새, 아유 담배 냄새, 쟤네 또 담배 피네. 근데 걔네들 진짜 착하거든요. 적어도 교회 안에서 안 폈죠? 교회 앞에서 안 폈죠? 저기 나무 가서 폈죠? 그 정도면 착한 애들이거든요. 그런데 눈빛으로 눈빛으로 말은 안 해도 눈빛으로 어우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눈을 흘기면서 이렇게 수군거리면서, 저는 교회 그런 문화를 너무 싫어하거든요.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 하셨어요. 교회는 그들의 친구가 돼야지. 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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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제사장 되면 안 돼요. 서기관 되면 안 돼요. 바리새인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요, 모든 만민들을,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은 오늘날도 모든 이들을 향하여 넓게 열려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세리와 창기가 니네보다 먼저 천국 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처음 된 자 중에 나중되는 자가 많고 나중된 자 중에 먼저 되는 자가 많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그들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하셨어요. 그들은 오히려 세상에서 굴러먹는 사람들이 예수님도 잘 믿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면 의리도 있어. 근데 우리가 그 원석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요? 어느샌가 어느샌가 신앙이 우리 개개인의 집중이 되어져 가는 것이고, 또 어느샌가 이 교회는 깔끔하고 뭔가 정돈되고 뭔가 어느 정도 그래도 기품이 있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는 우리가 착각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흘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 냄새 난다라고 그것을 굳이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반갑다고 하여서 때로는 말 실수도 하는 거예요. 이럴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이 입조심이다. 유익이 없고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귀한 영혼들 보내줄 때에 그들에게서 술 냄새가 나든 담배 냄새가 나든 당장은 나에게 조금은 어, 그것이 부대낀다 할지라도 좀 부담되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그들을 안아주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또 우리가 한 가지만 더 나눕시다. 말다툼 하지 말라는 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어쨌든 서로 싸우지도 말고 또 입조심도 하자라는 말도 있지만, 또 두 번째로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우리 십오 절과 우리 십오 절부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 여러분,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준비시켜 주신 게 뭐냐면은, 자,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을 알자. 예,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왜, 왜 그러냐면은 처음 온 사람들을 우리가 잘 안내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천국 가요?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면은 제가 기도 응답 받을 수 있어요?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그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잘 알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이제는 전도 기간이니까 뭐 금요일 날 성경 공부도 이제는 지금 잠깐 다 스톱하고 다 전도 나가자 그러고 있고, 원래 오늘 또 행복 아카데미 저희도 하는 날인데 문자 보낸다는 걸 지금 정신없어도 못 보냈어. 그것도 아, 오은하 권사님 있네. 취소. 전도가 전도.
<laughs> 예, 지금은 집중할 때지만 여러분 교회에서 제공하는 모든 성경 공부, 모든 제자 훈련 여러분들은 싹 다 받으셔야 됩니다. 백 퍼센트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온 날들의 경험에 의하여 그 새로운 분들이나 신앙이 미숙한 성도들을 안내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들을 잘 지도하실 수 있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그래야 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십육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허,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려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고 말씀을 많이 듣지 아니하고 말씀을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내가 목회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과 사를 구별할 수 있는, 무엇이 선한 것인지 무엇이 악한 것인지 우리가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하지 않으면은요, 그럼 그것이 어떤 말이 된다? 그 망령되고 헛된 말이 된다는 거예요. 점점 경건하면서 멀어진다. 이번에 우리 그 박병선 장로님 이제 내일 저녁 때 오시겠지만, 그러니까 내일 저녁에 여러분 다 이제 오시면 되는데, 이분도 신앙교육을 제대로 받으셨잖아요. 그 누구 통해서 우리 간증 들어보니까 교회 안 다닐 때도 이십 년 넘게 아내를 통해서 목사님 말씀 무조건 잘 들어라. 그 넥타이는 뭐 그 빨간색, 뭐 목욕을 하고, 예? 머리 이렇게 단정하게 하고, 성경책은 덜렁덜렁 하지 말고 옆구리에 딱 끼고, 이것이 완전히 딱 몸에 배어 있으니까 그 다음 사람들을 전도할 때도 목욕하고 수염면도 깔끔히 하고, 어? 양복 입고, 어, 성경책은 딱 끼고, 넥타이는 무조건 빨간색. 왜 빨간색이라고 했는지 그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뭐 예수님의 피, 예? 보혈이에요? 예, 보혈이래요. 예수님의 피 상징해서 빨간색이래요. 어, 정치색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그 빨간색 그렇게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하는 색깔이라고. 그렇게 딱 훈련이 돼 있으니까 전도를 할 때에도 새가족이 올 때에도 그 배운 대로 들은 대로 성경 말씀은 잘 모르지만 훈련받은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때에 뭘 하면 돼요? 교회 자랑, 목사님 자랑, 성도님 자랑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성경에 있는 그래도 선한 말을 압축시켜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회 자랑, 목사님 자랑, 성도님 자랑. 예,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 하지 말고 무조건 자랑, 좋은 말, 서로가 서로를 존대, 존귀 여기는 말, 높이는 말, 귀하게 여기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만났을 때, 아, 우리 교회는 근데 이게 문제야, 우리 교회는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이런 말이야. 무조건 좋은 말을 할 때에 그것이 뭐가 된다? 유익이 된다는 거예요. 유, 유익이.
그런데 막 그렇게 내가 막, 막 이상한 말 하고 다니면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니까 그 말은 악성 종양처럼 퍼져가는데 이 교회 공동체 이럴 때에도 어떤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좋지 않은 말들을 계속 뿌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부흥을 싫어해요. 부흥을 싫어해요. 전도하는 걸 싫어해요. 새로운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싫어해요. 왜 싫어하냐? 아니, 우리도 지금 신앙적으로 이렇게 성숙 못했는데 무슨 또 새로운 사람들을 데려오냐? 야, 부흥해봤자 그거 뭐 별 의미도 없더라 하면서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말들을 또 흘려 악성 종양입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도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무너지는 거거든요. 다 무너지는 거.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기간 동안에 우리의 입술이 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새로 오는 이들을 다 맞이합시다. 정말 이들은 귀한 분들입니다. 우리도 한때는 술주정뱅이요, 우리도 다 담배에 뻑피고 또 바람 피고 또 어떤 이들은 완전히 그 폭력을 행사하고 또 어떤 이들은 가정이 다 무너졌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지만 우리 역시도 누군가가 따뜻하게 품어줘서 교회에 와서 이만큼 변화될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팔은 여전히 세상을 향하고 있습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도 지금도 한 마리의 양을 찾아 헤매고 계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